第1 ダービー、今日は3番人気です。
루비는 아무튼 패도 아님. <laughs> 진짜 누르봉.
こ の評価は少し不満か。2番人気はこの子。
<laughs> 누르봉 진짜 바보 같아 보여.
ここまで 無 敗、2大マイル戦覇者デュランダル。威風堂々とスタートを待つのは
자, 가봅시다. 마일 챔미. 아, 결승전. 몇 번째 결승전인지도 모르겠고 마일 챔미 몇 회차인지도 지금 모르겠어. 지금 이제 몇 번째 챔미인지도 솔직히 기억도 안 나고 몇 번째 마일 챔미인지도 이제 기억도 안 나고, 하, 진짜 뭐 어떤지는 모르겠다마는 이번 챔미 뭐 결승 오기까지 일단 1라운드 2라운드 합산 승률은 90% 조금 넘고요. 오하마이루에다가 사파이어에다가 누르봉 요렇게 지금 쓰고 있었는데 누르봉 승률이 제일 낮고, 아, 그 다음에 이제 루비가 이런데
야드 파운드 좀 그러니 미터법으로 말해주세요.
<laughs> 챔미 1600m. <laughs> 그래 씨발 알았어. 알았어. 챔피언스미팅 1600m. <laughs> 아무튼간에 아무튼 이번 챔미 요렇게 지금 라인업이 돼 있는데 누르봉에다가 사파이어에다가 마이루 이렇게 했는데, 아, 이번에 느낀 거 루비도 약간 약체화 되어 갔다라고, 아, 약체화라기보다는 요즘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너무 세다 보니까 이제 이 사파이어도 약간은 평범해졌다라고 해야 되나? 살짝 평범한 성능이 됐어 오히려 이제는. 그랑이 이번에 너무 세가지고, 게다가 이번 제 그랑 저번에 이제 젠틸 완전 적성한 것처럼 이번에도 완전 적성을 찍었거든요? 진짜 완전 적성을 하면은 뭔가 그 진짜 말도 안 되는 강함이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이번 챔미 결승전 누가 이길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가 봅시다. 과연 그냥 이번에 가장 많이 맹활약한 그랑이 이길지 아니면은 뭐 전통의 강자인 루비가 이겨줄지 기대는 안 되긴 하는데 누르봉이 이겨줄지. 이거 왜 누르봉이라고 하냐면은 저번에 이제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 부르봉 닮았는데 누런 부르봉이라고 해가지고 <laughs> 누렁이 부르봉 해가지고 누런봉 누르봉이 되었습니다. 네. 자, 마일 결승전 가봅시다.
我が一族にふさわしき誉れを。
36번째 챔미라고 하네요. 과연. 아, 독점 하나 있다. 아, 독점 하나 있고 제퍼에다가 루비 썼네. 여기는 제퍼 루비 독점 한 명. 한 명은 좀 약하다. 다행인 건 한 명 좀 약하고, 도주네요. 한 명은 도주, 아, 아닌데? 도주 하나에다가 둘, 그랑 하나. 독점 쓰는 사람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나머지는 등급은 낮아가지고
1番人気5番。
한 명씩 봅시다. 네, 한 명씩 봅시다. 제거 그랑 이번에 에이스 그랑이 SSS. 네, 완전 적성 찍어놓은 그랑입니다. 등급 좀 더 높은 애가 있긴 있었는데 완전 적성 찍힌 게 얘라 가지고 얘를 쓰고 있는데 얘 잘 이겨가지고 지는 거의 1500에 근접하고 나머지 이제 파워하고 근성하고 어느 정도 찍어놨고, 스킬하고 이런 거는 괜찮아요. 괜찮은 그랑이라 가지고 등급이 뭐 아주 높은 편은 아닌데 꽤 잘 이긴다. 그리고 나서 루비는 지금 마일 S밖에 못 달았는데 루비도 그래도 어느 정도 승률은 나오는 편이라 그냥 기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듀붕이. 아, 근데 우리 누르봉이 이번에 좀 활약을 못했어. 누르봉 조금 열심히 키우긴 했는데 활약을 좀 못해가지고 이번에 아무튼 UC6, UC7, UC8 이렇게 갑니다. 자, 누가 이길지? 정배인 그랑이냐, 아니면 뭐 전통의 강자인 사파이어냐, 아니면 이제 누르봉의 반란이냐. 누르봉이 반란 일으키면 쿠데타인데 그건. <laughs> 가봅시다. <laughs> 레볼루숑. <laughs> 그지, 쿠데타가 아니라 레볼루숑이지.
ついに大舞台の幕が開けます。チャンピオンズミーティングマイル決勝。人気と実力を兼ね備えたここまで無敗2冠ウ マ娘2番第一 ルビー、 今日は3番人気です。
아, 루비 이뻐. 루비는 아무튼 패도 아님. <laughs> 진짜 누르봉.
こ の評価は少し不満か。2番人気はこの子。
<laughs> 누르봉 진짜 바보 같아 보여.
ここまで 無 敗2大マイル戦覇者デュランダル。威風堂々とスタートを待つのはこのウマ娘。ここまで無敗2大マイル戦覇者5番グランアレグリア、1番人気です。
火花散らすデッドヒートに期待しましょう。
ゲートイン完了、出 走の準備が整いました。
늦출만 없어라. 늦출 없으면 좋겠다.
スタート。
아, 오케이.
各ウ マ娘綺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 た。
늦출 없고. 스타트 나쁘지 않고.
みんな集中してましたね。好レースが期待できそうです。
期待通りの結果を出せるか。1番人気 5番グラ ンアレグリア、2頭 正面中間に入っていく。
일단은 지금 포지션은 괜찮거든. 앞에 3명 달리고 있고.
サイレンス鈴鹿快調に飛ばして いきます。
이러면은 뭐 7에서 5등 사이만 잘 유지하면 되는데,
さあ花に立ったのはサイレンス鈴鹿。このままリードすることができるか。先頭から大きく離さ れて2 番手はアイネ ス・フージ、そしてヤマニンゼファー、3馬身 差7番グランアレグリア、1馬身差グラスワンダー、1馬身 離れてデュラン ダル、そしてその外を回って5 番グランアレグリア、2番第一ルビー、並んできた。
그랑도 뭐 포지션 나쁘지 않고요. 그랑 8등. 그랑 6등. 그랑이 아니 뭐래. 그랑이 딱 이제 6등에서 가속 스타트하면 anabolic 받고 제일 최적화된 포지션이긴 한데,
それを見るように4番第 一ルビー。
원조 안 떴고.
深く熱く鮮烈に、すべてを青き炎で彩り ま しょう。
루비가 진짜 옛날에 엄청 셌는데 지금은 좀 평범한 것 같아요. 어찌 보면.
サイレンス鈴鹿先頭を進みますが、こ れは正解でしょ うか。
루비 7등, 그랑 6등. 포지션 나쁘지 않고 지금 뒤에 너무 처진 것도 아니고 너무 앞에 나간 것도 아니고.
マイルこそ私 の舞 台。強い子も速い子もライバルもみんな抜き去って、なるのマイルの女王に。
サイレンス鈴鹿、彼女の駆け引き には 合ってい ますね。
아, 그랑 저 마지막 장면 저게 너무 이뻐.
まもなく第4コーナーカーブ。
勝負どころ、 最後の直線へとかけていき ます。
그랑 5등. 상대 그랑이 좀 많이 나가있다.
まだ 1馬身以上の差があるぞ。ここから捉えることができるのか。じり じり 詰めるヤマニンゼファー。
오케이, 5, 6, 7 딱 됐다.
さあいよいよ直線だ。どのタイミングで誰が仕掛けるの か。ここでかわして先頭はヤマニンゼファー。
가속은 가속 잘 터졌고.
さ あここからさあ 未来の舞台は坂がある。
아, 그랑 선두. 아, 이러면 끝났어. 이러면 끝났어.
一気に上がって くる。
이러면 끝난 건데?
我が聖剣は 雷よりまばゆく、闇夜に切り開く鋭さを持つ。
누르봉 골기? 이러면 이제 뭐 누가 들어오느냐 싸움?
序章 なりパラティヌス・ルクス。
누르봉 고유기가 잘 터졌는데 여기서 위치가?
内をつく、すごい足だ。
오, 속도 따다닥. 오오오 어?
ダル、強烈な追い上げ、デュランダル、ここで抜け出した。
듀란달? 누르봉, 어, 누르봉. <laughs>
出し切ったゴール。優勝はデュランダル。
어이, 누르봉이 이겼네?
この走りでマイラーの頂点に輝きました。
혁명이다, 혁명!
グランアレグリア、
<laughs> 레볼루션이다!
グランアレグリア。
승률 제일 낮은 누르봉이 이겼네?
我が手をお取りください。いざ、凱旋の航路へ。
진짜 바보 같아. 아, 봐야죠. 아, 빅토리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누르봉 빅토리아 나 처음 보는 것 같아.
순놈이 한 마리 이겼다고 좋아하면 좀 그렇지 않나요?
그런가? 몰라. 아무튼 빅토리아 봅시다.
響き渡願いかよ。
아, 한쪽 제퍼네? 아, 근데 이번 제퍼도 진짜 이뻐. 이뻐서 쓸라고 했는데 <laughs> 진짜 바보같이 생겼다. <laughs> 아, 진짜 어? 듀란달 너무 바보같이 생겼어.
鮮烈な日々をかけた夢と切り合って攻防戦、蝶々発信ちっぽけな勇気の手は一連卓し折り play again 危険
바보같이 생긴 게 아니라 그냥 바보 아니냐고?
雨 に風荒くれて 自分見えなくて、あの時の眼差しよそのまま突き進め、涙こえて走りきた先にあまねく勝利、かつてない時代、その中心に立
사실 맞아, 그게. 그냥 바보가 맞음. 아, 근데 그랑 노래 부를 때는 되게 톤이 낮아지네?
響かせよよ開花をどこまでも遮るもののない地平へ開かれた未来を揺るぎのないプレイ天上天下とたたえてる I got pride and dream さあ笑顔見せて刻まれたんだ My history My victory 響き渡れがいかよ
아, 이번에 36번째 챔미라고 이게? 아, 나 많이도 했다 챔미.
開かれた未来は
챔미 마지막으로 진 게 언젠지도 모르겠어 이제.
ビクトリア。
아, 듀란달 귀여워요. 여러분들도 다 뽑으세요. <laughs> 듀란달 귀엽습니다. 네. 귀여워서 이번에 어떻게든 써보려고, 이번 아니면 쓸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꾸역꾸역 쓰긴 했는데 이걸 또 이겨주네. 그니까 이걸 또 이겨주네. 물론 뭐 듀란달이 안 들어갔어도 그랑이 들어갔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정리해고 당하기 싫어서 육아난 듀란달.
険しくも 楽しい日 々でした。
아, 챔미 이겼다. 저번에 한번 마일을 못 이겨서 이제 마일이 별이 하나네. 마지막으로 진 챔미가 저 마일 챔미일 거야. 그러니까 언제냐? UAF 시작 그 챔미였나? 그때 진 챔미가 아마 마지막으로 진 챔미일 텐데 마일하고 나하고 약간 연이 안 좋아서 악연이라
ご縁に感謝を。
내가 제일 약한 챔미가 마일이긴 해. 가로도 한번 봅시다.
5番グランアレグリア、1番。
어떻게 됐는지 가로를 한번 좀 보자.
スタート。各馬娘綺麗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
これは位置取りが熾烈になりそうですね。
注目の5番グランアレグリア、少し後方に位置取りましたね。
この位置なら周囲の様子を伺います。冷静にレースを進めてますね。
サイレンス鈴鹿快調に飛ばしていきます。さあ花に立ったのはサイレンス鈴鹿。
아, 뒤에 이렇게 막 모여있는 거 봐봐.
このままリードすることができる か。先頭から大きく離されて2番手はアイネス風神、2馬身3馬身開いてヤマニンゼファー、3馬身差7番グランアレグリア、外を回りますグラスワンダー、そしてデュランダル、外5番グランアレグリア、2番第一ルビー、内から行く、さらに4番第一ルビー、意気 揚々と先頭を行きます。
그랑이 여기서 잘 나왔네 앞으로.
サイレンス鈴鹿、どうでしょうこの展開。
かかってしまっているかもしれません。息を入れるタイミングがあればいいですが。
第4コーナーカーブ、
ここからス タート、一気にレースが動きます。
누르봉 위치 좋고. 그러니까
この直線で 勝負 が 決まるぞ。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쫙 튀어 올라왔지?
まだ1 馬身以上の差があるぞ。
누르봉?
ここから捉えることができるのか。じりじり詰めるヤマニンゼファー、5番グランアレグリア、前を狙っている ぞヤマニンゼファー、先頭に座った。
아, 가속이 잘 터졌구나. 가속
さあこれから坂、見川の舞台はこれから坂がある。
잘 터지고 여기서
5番グランアレグリア追い込んでくる。内から仕掛けたのはデュランダル、残り200、デュランダルぐんぐんと上がっていく。
사이로 쫙 나왔구나.
デュランダル抜け出した。デュランダル足色は衰えない。お見事、デュランダ ル100 歳以上の強さを見せた見事な勝利です。
그랑 사이로 이렇게 쏙 나왔네.
優勝はデュランダル。優秀たるその走りでマイラーの頂点に輝きました。
2着には5番グランアレグリア、3着は
さあ、我が手をお取りください。いざ、凱旋の航路へ。
<laughs> 이거 존나 귀여워. <laughs>
夢を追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무튼 뭐냐, 애들 다 집에 갔는데? <laughs> 애들 다 퇴근했네요. <laughs> 애들 다 퇴근해버렸어. 아무튼간에 마일 챔미 또 이겼습니다. 예, 지금 마지막으로 진 게 그러니까 1년 전에 한 번 졌으니까 거의 딱 1년 전인가? 1년보다 좀 더인가? 1년인가? 그치, 1년이지. UAF 마일이었으니까 그때가. 아무튼 아휴, 다음 챔미 또 이번에는 또 3200m 장거리라 다음 챔미도 준비해가지고 이겨봅시다. 아, 근데 요즘에 인제작이 편해져가지고 게임하기 좀 편해 진짜. 자, 애들도 퇴근했으니 저희도 퇴근합시다. 아, 흑바 36번 챔미 또 이겼다. 나는 이겼다. 모두 행복하세요.